바닷속의 보물, 싱싱한 자연바다 백 퍼센트의 맛. 하루에 섭취해야 할 갈조류의 핵심 영양을 간편하게 조반애 미역귀. 깨끗한 바닷속에 자생하는 갈조류의 상징, 미역. 미역 중에서도 극소량인 뿌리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미역귀. 거친 바다에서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미역귀의 점액질 속엔 후코이단과 알긴산이 풍부. 다수의 언론 매체에 소개되며 일본으로 인기를 수출 중인 핫푸드. 이천십사 수산물 브랜드 대전에 입상. 전남 고흥의 깨끗한 바닷속에서 재배한 미역귀에 진한 매실액과 새콤한 레몬즙으로 밑간하여 상큼한 식감까지 잡아내다. 무침, 냉국 등 웰빙 요리에 맛있는 샐러드나 요플레에 섞어서 보관도 쉽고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 편한 낱개 포장. 맛있게 건강하게 이제 매일매일 미역귀로 시작하세요.